Risk comes from not knowing what you're doing. 코리아스탁.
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스탁 전문가 김명신입니다. 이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공일공 사사구일 사삼사사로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시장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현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아, 최근에 좀 주목받고 있는 것은 곡물가의 상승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좀 잘 아시는 것처럼 현 시장은 FOMC 회의를 앞두고 현재 지금 불확실성이 좀 확대가 되고 있는 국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FOMC 회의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시장이 안정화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변동성도 나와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어, 전반적으로 약간 힘든 경우이긴 하지만은 아직은 저, 어, 문제는 없다, 어, 큰 무리수는 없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뭐 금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시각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로, 어, 전환이 된 상태라고 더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 어, 바로 그 인플레이션 우려 이런 부분과 더불어서, 어, 곡물가 상승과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어떤 섹터나 종목에 대해서, 어, 살펴볼 때의 투자 포인트는 현재 이 이슈가 앞으로도 지속이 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보았을 때는, 어, 곡물가 상승, 인플레이션, 애그플레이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기후변화에 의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고, 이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는, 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FOMC 회의를 앞두고 인플레 우려가, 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연준의 이제 처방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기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 현 시장은 에프오엠씨의, 에, 현재 상황을, 어, 좀 그 관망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현재로서의 의견은 뭐 대형 성장 위주로서의 반등이 좀 있을 것 같고, 앞으로 크게 빠질 염려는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미국의 국채 수익률이 육 점 이, 일 점 육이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점차적으로 안정화를 찾지 않을까, 아, 이런 의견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아, 아무래도 그 최근에 물가 상승 압력이 예, 강해질 것이다라는 경고도, 어, 지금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좀 진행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시장에 대한 의견은 아, 그래도 어, 물가 상승에 대한 압력은 있을 수가 있고 금리도 어느 정도 상승하겠지만은 어, 아직은 염려할 수준은 아니다라는 게 지배적인 의견인 것 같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을 좀 관전하면서 어, 아무래도 인플레이션 우려 이런 부분을 염려하게 되는 거죠. 더불어서 이제 미온적인 인플레이션 완화 정책을 미국에서 어, 현재 지금 입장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곡물가의 상승 이런 부분이 지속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은 최근에 곡물 가격 상승에 따른 물가 급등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물가 급등은 아무래도 이상기후 때문에 그렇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화면에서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앞으로 지속적으로 곡물 가격 상승세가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현 시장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세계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는 이상기후, 이상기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은 적도 부근에 서태평양 해수 온도가 평년보다 올라가고 동태평양 해수 온도는 낮아지는 라니냐 현상이 대표적인 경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 의해서 현재 지금 뭐 금달걀, 금파 이런 식으로 해서 밥상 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기사 플로우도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처럼 어, 지금 인플레 우려에 대한 얘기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달리 표현되는 것은 인플레 우려는 바로 연준의 처방을 주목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인플레 우려는 곡물 가격 어, 지속 상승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달리 표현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배합사료 관련주라든가 양돈주 그리고 육계주 이런 종목들을 주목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어, 일월 십팔일 날 예, 어, 좀 특징주로서 팜스토리를 좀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는데요. 어, 현재, 현재 지금 팜스토리가 상당히 가격이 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한 천사백 원대 정도 수준이었는데 지금 한 이천사백 원대까지 올라왔으니까 상당히 그 많이 올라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지속적으로 좀 관심이 필요하다라고 더불어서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자세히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팜스토리입니다. 자, 팜스토리는 어, 과거에, 과거에, 어, 이천, 천사백 원대 그 정도 눌림목 시점에서 어, 기 언급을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천사백 원까지 예, 상승을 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급등할 때는 따라잡으시는 건 아니시죠. 그래서 어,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림목이 있었을 때는 어, 대응을 하셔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이 일간상으로 좀 봤을 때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오른 것 같이 보이지만은 주봉상 개념으로 좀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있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손절 라인을 한 이천삼백 원, 한 이천이백오십 원에서 이천삼백 원 정도 잡고 어, 단기적인 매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어, 대응을 하셔도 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다른 종목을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또 종목으로서 어, 지금 현재 어, 뭐 사료주가 또 관련을 많이 받고 있죠. 사료주. 그래서 뭐 우성사료 정도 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성사료. 네, 사료 관련주도 앞으로 지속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많이 오른 개념은 아닙니다. 지금 주봉상 차트 개념인데요. 주가는 그동안 이렇게 박스권 개념을 어, 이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금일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거래량이 증폭이 되면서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눌림목 시점에 공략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어, 바로 따라잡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잘 좀 지켜보셨다가 적절하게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어, 분할해서 매수해주는 전략을 취하시고, 그 다음에 수익이 났을 때, 수익이 났을 때 이익 실현하는 전략을 취하신다면은 좋은 성과를 볼 수 있는 변동성을 가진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종목만 좀 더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케이씨피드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피드. 자, 케이씨피드. 네, 케이씨피드입니다. 케이씨피드 같은 경우에는 금일 큰 변동성을 보여줬습니다. 이십사 점 팔팔 퍼센트 올랐습니다만은 현재 이 시가 플러스 일 점 육구 정도로 해서 눌러주는 포인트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단번에 꺼지지 않기 때문에, 어, 잘 좀 관전을 하셨다가, 관전을 하셨다가, 어, 눌림목을 줬을 때 대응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는 부담스러우시기 때문에, 어, 대략 한 삼천육백 원 전후 정도에서 분할해서 공략을 하시면은, 어, 추후에 한번 반등이 나올 때 이익 실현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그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이외에도 뭐 미래산업자원, 생명자원이라든가 대주산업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전부 다, 아, 배합사료, 양돈주, 육계주 이런 건데요. 전부 다 관련되는 부분은 인플레이션, 전부 다 관련되는 부분은 곡물 가격 상승 지속, 전망 이런 부분, 그리고 또 에프오엠씨의 통화 정책 이런 부분과 맞물려서 생각할 수 있는 투자 포인트를 갖고 있다라고, 어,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어, 우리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어, 투자 포인트가 있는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저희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는 예, 공일공 사사구일 사삼사사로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